아르카나 빨리 가고 싶다. 근데 아르카나에서 원킬이 뜰지 모르겠네. 아, 근데 보공이 너무 낮아. 큐브? 아, 근데 큐브 직작하는 거 거의 미친 짓이라던데. 한번 해봐. 아, 내가 지금 다이아까지 십만 원 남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만 원을 충전을 해놓긴 했어. 요거 더블 식스팩? 더블 식스팩 하면 돼요? 다섯 개 사면 되죠? 뭔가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강원기 씨발. 절 몇 번 하고 가자. 백팔 배 해가지고. 무토야 사랑해. 무토야 사랑해. 한 세트 더! 한 세트 더 가자. 어. 장소 빨리 추천해줘요. 이거 무조건 뜬다. 그냥 잠시 잠시 기억 조작 좀 할게요. 나는 블랙큐브를 사용한 적도 없어. 아직이야. 어. 아무것도 안 했어. 자, 여러분 기도해주세요. 마지막 큐브입니다. 강원기 개새끼! 그 십만 원 충전을 해놨는데 지금 어디다 쓸지 고민 중이에요. 그냥 메이플 포인트 해가지고 메소로 환전할까 고민 중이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레전 보조무기를 보공 달린 걸로? 내가 그거 알아봤는데 너무 비싸. 유니크, 유니크 제일 싼 거 사가지고 불큐작을 한번 해볼까? 아, 렉, 렉큐작을 한번 해볼까? 아, 불큐작을 한번 해볼까? 삼억인데? 이거 사서 한번 해봐. 띄우면 되는 거잖아. 오케이. 내 마음에 불을 지폈어. 이미 당신들이 내 마음에 불을 지펴버렸어. 뭐 사야 돼? 뭐 사야 돼? 게임 강화 더블 식스팩 하면 돼요? 요거 사면 되는 거지. 다섯 개 사면 되죠? 빠꾸 없이 간다. 일단 레전더리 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요걸로 쓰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되는 거잖아. 멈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랫마을에 금지된 절벽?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성지야? 여기가 성지야? 금지된 절벽 무기 레전드 띄움. 오케이. 여, 여기 여기 뭐 여기 끝까지 올라가면 돼? 여기 정상으로? 아, 여기, 여기 약간 그런 느낌이구나. 안 뜨면은 안 뜨면은 어 자살해라. 어 이런 느낌이구만. 오케이 오케이. 야, 육십 개인데 그래도 레전더리 하나 보내주겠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갑니다. 뭔가 느낌 안 좋아. 느낌 안 좋아. 나 지금 뭔가 지금 느낌 굉장히 안 좋아. 나 지금 느낌 너무 안 좋아. 무토로 간다. 잠깐, 이거 일단 무토한테 절 몇 번 하고 가자. 백팔 배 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허무하게 허무하게 돈 날리게 하지마. 무토야 사랑해. 무토야 사랑해. 누, 누가 나한테 블랙큐브 추천해줬어? 누구야? 한 세트만 더 해보자. 어 진짜 딱 한 세트만 더 해보자. 느낌 왔거든요? 한 세트만 더 해보자. 정성이 부족했어. 어 정성이 부족했고 지금 일단 그 곡물을 좀 받쳤기 때문에 이제 가능성 좀 보입니다. 어 가능성 좀 보여. 자, 무토 머리 위에서 삼십 채널로 옮겨서 삼십 채널로 옮겨서 해볼게요.
당신이 저의 주인공입니다.
아, 아 여기 누구 있어. 부정 탔다. 부정 탔다. 다른 데로 옮겨. 삼십구 채널. 삼십구 채널 갑니다.
당신이 저의
한 세트 더! 한 세트 더 가자. 어, 한 세트만 더 가자. 한 세트만 더 가자. 그냥 잠시 잠시 기억 조작 좀 할게요. 나는 블큐를 쓴 적도 없는 거야. 나는 쓴 적도 없어. 블랙큐브를 사용한 적도 없어. 나는 아직 십일월 삼십일에 살고 있어. 아직 십이월 캐시 한도 풀리지 않았어. 내일 되면 컨텐츠 생각해보자. 아직이야. 어, 아무것도 안 했어. 어떡하지? 아, 근데 나 너무 띄우고 싶어. 너무 띄우고 싶어. 그러면 딱 스물네 개만 더 해보자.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다. 진짜 마지막. 열두 개 다이렉트로 바로 갑니다. 이거 하고 안 되면 금지된 절벽 갈게요. 쉬면 안 돼. 바로 가야 돼.
자, 여러분 기도해주세요. 마지막 큐브입니다. 갑니다. 빠꾸 없이 열두 개 가자. 아닐 거야. 아니야. 강원기 개새끼. 마지막 한 번만 더. 아니야, 그만할래. 그만할래.
내가 큐브질을 열일곱 살에 시작했다.
나 이러다. <laughs>
그때 큐브질 하던 놈이 백 명이다 치면 지금 나만큼 큐브.
코디가 문제야. 코디가 문제였어. 뒤는 없다는 느낌으로 이거 안 되면 다시는 돈 안 넣습니다. 진짜 메이플에 다시 돈 안 써요. 지금까지 쓴 돈 합치면 하나 나오게 하나 살 수 있었어. 보보공짜리 하나 사긴 했어요. 어, 솔직히 그렇긴 해. 근데 내가 직접 띄운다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니까 갑니다. 이야! 드디어 드디어 보냈다. 그래도 다행이네요. 그래도 다행이네. 옵션도 바로 떴네요. 공 십이 퍼센트에 보공 삼십 떴네요. 블큐 하나 나왔으니까 여기다 또 질러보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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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빠꾸 없이 바로 갑니다. 연습보다 어딨어? 딜을 좀 꾸준하게 잘 못 넣어. 아디오스. 더 연습하고 올게요. 이, 이제 컷. 그리고 bind 걸면 되잖아. Bind! 그리고 이때 녹이면 되는 거고, 안 녹으면은, 안 녹으면 어떡해?